까지 판로 개척 그리고 자금 조달, 역량 강화, 또 마지막으로 네트워킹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다양한 말씀들을 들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뭐 이런 자리가 앞으로도 주기적으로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왕에 우리 오늘 이렇게 모였으니까 이 자리에서 우리가 내년에 할 수 있는 또는 하고 싶은 어떤 그런 일이 있다 그러면 그에 대한 논의도 간단하게 하고 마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느 분이 먼저 좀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제가
아, 예.
네, 저는 이제 그 활동하면서 이제 느껴지는 부분들이고요. 그러니까 사회적 경제 그 역량 강화 교육 같은 것을 좀 같이 해봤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사회적 경제 조직을 대표하는 그 대표님들 같은 경우에, 그리고 지금 신생 그 사회적 경제 조직을 설립하고자 하는 대표님들에게 좀 상호 멘토가 되고 멘티가 되는 이제 그런 역할들이 좀 필요하지 않겠나. 그래서 좀 그런 강화 교육들을 좀 진행해 보는 것이 좋겠다는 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다르게 진행하는 뭐 교육들은 많이 있는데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저희가 운영하다 보니까 그런 리더 교육, 리더십 교육 이런 것들이 사실 상대적으로 적은 것 같아서 좀 그런 제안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다른 영역에서는 유사한 의견이나 아니면은 뭐 이 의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저희들도 뭐 동의합니다.
<laughs> 네, 사회적 기업협의회는 동의하신다고? 뭐 제가 지금 강요하는 건 아니었습니다, 분명히. 예. 뭐 자활기업이나 마을기업도 유사한 상황이신가요?
네, 저희들도 사업을 하다 보니 저희들이 우물안 개구리라는 그런 용어들이 절실히 와닿는 부분에 있어서 사회적 경제 조직에서 같은 업종들 모여서 집중 교육, 그리고 맞춤 교육 이런 부분들을 한번 마련을 해주시면 서로 상호 간의 교류라든가 그 역량 강화가 좀 많이 되지 않을까 해서 그런 사업들을 한번 추진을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을기업은 혹시
저희들은 예, 생각이 다른 것보다도 이렇게 시니어 클럽 말고 이렇게 원래 마을기업들 중에서 이렇게 대표를 좀 맡아가지고 서로 마을기업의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을 좀 상의하고 논의하면서 이렇게 서로 발전할 수 있는 기회로 내년에는 조금 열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게 중간 지원 기관이나 중간 지원 조직 또는 행정에서 제공해주는 여러 가지 교육, 뭐 역량 강화 교육이 되었던 여러 가지 교육들이 주로 기업의 운영과 관련된 실무 교육, 뭐 노무라든지 인사라든지 회계라든지 재무라든지 세무라든지 이런 영역에만 좀 국한되어져 있고, 뭐 어떻게 보면 기술을 배우는 거죠, 그 교육은. 예. 근데 물론 그것도 필요합니다. 기업을 운영하려고 한다 하면 당연히 갖추어야 될 역량이기는 한데, 지금 방금 우리 김미덕 그 회장님께서 제안하신 거는 좀 그거랑은 좀 차이가 있는 차원이 다른 그런 교육을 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거 스스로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사회적 경제 기업가로서의 의지를 좀 더 굳게 만들고 돋우고 강화시키고 하는 어떤 이런 교육이 만들어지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예. 사실은 이런 이야기를 현장에서는 좀 몇 번 듣기는 들었었는데 이걸 직접 어떤 프로그램으로 아직 만들어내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제안을 해주시니까 모르겠습니다. 시에서도 또 어떻게 의회에서도 좀 뭐 도움을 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먼저 우리 박 회장님부터. 예.
네, 뭐 좋습니다. 뭐 기업 대표님들이 역량 강화되면 정말 저희 그 사회적 경제가 굉장히 튼튼한 기업들로 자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활성화 방안을 의논하셔가지고 저희한테 얘기해 주시면 당연히 저희가 예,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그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고 얘기하시면 그까지도 저희가 교육 프로그램 만들어 가지고 꼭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니, 행정에서 뭐 그런 것들을 얘기하면 지원하겠다고 우리 또 집행부가 얘기를 하는데 예산을 담당하는 건 이제 의회죠. 근데 제가 이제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사회적 기업들이 네트워크를 굉장히 중요하다 앞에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우리 옆에 최홍기 이제 회장님이 사회적 경제협의회 회장님을 맡고 계시는데 이제 2년간의 코로나 사태 좀 많이 힘든 부분도 있었지만 이런 것들을 좀 활성화시켜가지고 우리 소속, 그러니까 제가 이 소관상임위원회거든요. 경제복지여성위원회 11명의 의원님들과의 어떤 간담회 그런 것도 해서 사회적 경제 이 기업들의 어려움, 일반 기업과의 차이점, 이 정책적 지원이나 제도적 지원이 없으면 정말 살아남기 힘들다는 이런 고충들을 주고받고 그분들이 그 공감대를 얻고 그래서 그 예산이나 예산심의라든지 조례 통과가 저 혼자 힘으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 소관 상임위원회에서 과반수 이상만 공감대를 얻으면 막 일사천리로 통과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협의체를 잘 활용해가지고 이런 의회와 집행부까지 넣어서 간담회도 정례적으로 좀 한다면은 이 어떤 이런 뭐 기금 조례 또 이런 뭐 촉진, 뭐 역량 강화 교육 같은 지원 부분들 이런 것들이 참 원만하게 좀 잘 흘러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 좀 필요하다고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 언제든지 뭐 저희들이 도움이 필요하다면 뭐 조례 개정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집행부와 또 논의해서 예산의 범위 내에서 정말 사회적 경제 기업들을 위해서 지원해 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적극 도와야죠. 예, 그래서 뭐 사기도 진작시켜주고, 예, 그러자면 이런 자리가 좀 많이 마련돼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는 협력할 수 있는 사업, 또 우리 스스로에게 필요한 교육을 그 사업으로 이렇게 제시를 했는데, 이 대로 주고 말로 받았다 그럴까? 이게 보통 이게 안 좋은 표현으로 쓰는데 지금 딱 떠오르는 그것밖에, 그 말밖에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좋은 표현이죠.
두 분께서 더 많이, 더 크게 대답을 해주신 것 같아서 상당히 기쁩니다. 창원시 사회적 경제지원센터하고 또 그리고 이 내분의 협의체 대표님들, 또 물론 협의체의 협의회의 회원님들하고도 계속해서 오늘 논의되고 제안되었던 것, 또 거기에 더해서 우리 창원시 사회적 경제를 위해서 필요한 일들이 있다 그러면은 내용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또 구체화해야 이게 사업이 진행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사업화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그렇게 뭐 진행해 나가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예, 감사합니다.
차장님, 저 혹시 희망적인 얘기를 하나 조금 들려드리고 싶은데 잠깐만 1분 정도 될까요?
예. 예.
예.
예.
지금 그 창원시가 한 125, 또 경남도 국비를 들여서 이제 아까 우리 계장님이 말씀하신 사회경제적 혁신센터가 지금 내년 5월에 완공이 됩니다.
네네.
근데 그 안에 이렇게 우리 그 배치도를 보면요, 우리 사회경제지원센터도 거기 입주를 하게 되지만 경남 관내에 이제 기업들도 입주를 하게 되고 그 안에 뭐 복합문화타운이라든지 식당이라든지 은행이라든지 다양한 것들이 입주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네트워크를 형성하는데 굉장히 좋은 그 물리적 공간이 생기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런 물리적 공간이 내년 봄에 뭐 원만하게 잘, 예, 그 준공이 되면은 그것들을 잘 활용해서 아까 제가 얘기한 간담회 같은 걸 정례적으로 열어서 굉장히 협력 체계를 구축해서 사회 기업들이 살아나갈 수 있는 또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것들에 좀 활용으로 좀 하면 굉장히 그 효과가 좀 좋을 듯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 도 차원에서 그에 대한 논의가 진행되고, 그러니까 당사자들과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필요한 시기가 되면은 우리 창원시 내의 사회적 경제 기업들도 같이 그런 사회적 경제 혁신타운과 관련한 논의를 시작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